뭐야, 뭔가 클래식하게 바뀌었는데? 옛날 오버워치 1 바든데? 야, 뭐야 이거. 하드 리셋은 아닐 거예요 아마. 전 시즌 다 그마 마스터인데 이게 다 마스터 마스터 다이아 1 뜨는 거 보면은 하드 리셋은 아니고. 또 바뀐 거 뭐 볼만한 거 뭐가 있나요? 무기? 은하계 무기? <gasps> 오씨. 야, 나 요툰 스킨 끼는데 요툰 스킨이랑 엄청 잘 어울리네. 그래, 사이타마도 이거 <laughs> 망토가 바뀐 다음에 이제 망토까지 황금색이나 아니면은 은하계 이렇게 바뀔 수 있다. 야, 멋있다 이것도. 5인큐네.
반갑습니다, 프로즈님.
Hi. 야, 근데 너네 밤새 하고 있지 않았냐? 나 자기 전부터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안 졸려?
별로 안 졸림.
뭐 상철이 점수 올리는 팟이야?
못 올려요 이거.
못 이겨?
이게 통나무로 넘어서 이거 집 한 채 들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 그 정도라고?
3연패 했음.
딜러를 뭐를 해볼까? 와, 잠깐만, 뭐 해보지? 난 정크도 궁금해. 메이랑.
메이 해보죠 그러면.
야, 근데 너 파라도 잘하잖아.
메이 한번 해볼까? 메이 한번 해보자. 아씨, 할 게 너무 많다. 야, 진짜 이런 고민, 이런 행복한 고민 오랜만이다. 오버워치에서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고민하는 게 이씨 얼마만의 고민이냐 이런 게.
그렇지, 거의 6,000원 한식 뷔페지.
안 샀는데?
야, 메이 있으니까 디바 든든해. 디바 할 수 있는 게 없어.
몰라, 투명이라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윈터 죽었다 저건.
어.
씨, 디바가 뭘 할 수 있는 게 없어. 네가 던지는 거 받아먹잖아.
<laughs> 아, 분명 메이한테 어그로 끌리지 않았어?
이게 집 한 채구나.
예.
좋은 거야.
야, 너 진짜 걸어다녀. 너 그냥 뛰지마.
야, 너 그 마치 사람 보고 두 손 쓰지 말라는 거랑 똑같아.
그게 나을 수도.
쓰지마 그냥 기어다녀. 디바 개피.
겐지도 원.
그죠.
겐지 원.
겐지컷 겐지컷.
나이스. 난 이미 뛰었어.
기본 발사 사거리 증가.
Go go go.
내가 디바를 많이 견제해줄게. 많이 괴롭혀줄게 디바를. 나 죽어 이제.
프로즈님 마이크 또 나갔다 이거.
받았어?
어?
어.
슬로우?
뭐야, 방금 딜 넣은 거야?
좋은데? 미니 궁극기네 진짜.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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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야? 야, 뭐야?
불이야. 불이 짤. 아. 나 오긴 했거든? 상대 불이 없고. 어?
뭐야?
뭐야?
삐삐겠다.
와, 나 거치 밟을 수 있나?
아. <laughs>
오케이, 일단 메이는 체험 완료. 메이 말고 이제 딴 거 하자. 대충 좋아졌다는 건 알겠어.
야, 오리사 방벽 생긴 거 알아?
알지.
진짜 개쓰레기야.
쓰레기야? 아 그래? 왜?
그거 들고 아까 말카디 형님이 계속 죽었거든요.
아니 그렇게 치면 윈스턴도 안 좋아야지.
그렇네.
와, 에코도 궁금하고 파라도 궁금하네. 뭘 해볼까? 근데 만약에 말카드의 윈스턴을 보면 상대는 디바를 꺼낼 것 같긴 해.
그럴 줄 알고 내가 준비했어.
다시 집어넣고 윈스턴 하자.
자리. 야, 왜?
아, 자리한 진짜 아니야.
그런 듯?
야, 퀸 2층 간다. 퀸 2층 간다. 바로 쪽으로.
솔 나왔어?
야! 좋은데?
드디어 실력자가 그룹에 꼈어.
제가 또 안 죽어주는 것도 실력이거든.
안 왔어.
와.
톨비 가는 타이밍 맞춰서 2층 다이브. 톨비야, 오, 봤지? 근데 내가 사이드를 읽었어.
좋은데요?
어때?
사실 파라가 두 명 잡아서.
그 시야가
야, 근데 아니 안 죽는 것도 실력이라고? 맞아. 너가 드디어 본질을 꿰뚫었구나. 너가 살아있어주면 그건 진짜 잘하는 거야.
그래. 내 사람만 있으면 파라가 딸 거야.
야, 그 마인드야. 그거를 네 팀에 비욘세도 있고 지금 뭐 레빗도 있고 다 있는데 왜 그걸 이제 생각한 거야?
그래. 나 지금 한 10시간 하고 깨달았어.
지금이라도 깨달은 게 어디야?
어, 나 죽냐 설마?
거기 있구나. 뭐야, 우리 탱커 또 죽었어.
미안해, 나 한 번 죽었어.
어?
뭐야?
미안.
와, 어?
아, 미안합니다.
디바필.
나 아무것도 안 해. 나 대치만 해.
어, 그렇지. 그거야.
그니까 대치만 해. 내가 해줄게.
너 잘 산다. 그거야.
그러다 위험해지면 백점프해.
와! 야, 천재.
뭐야? 아직도 살아있어 이거?
미쳤다.
아, 다시 밟아, 다시 밟아.
그니까 대치만 해. 지금 질량 맛있다 지금.
아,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서로 켜줘야 돼?
어,
어! <laughs>
야! 야, 진짜 뭔가 해주네. 살아있으니까.
아니, 야, 아, 이동포가 미쳤다, 진짜. 어, 뭐야?
너 좋아요?
에이, 이동파로 잡은 거 아니겠지.
이동포로 잡은 거야. 초월 뚫은 거. 야, 너 진짜 드디어 깨달았구나. 이게 안 죽으면 해줄 수 있어, 팀들이. 그러다가 이제 궁이 찬다? 그럼 너의 턴인 거지. 하지만 너가 죽는다? 그럼 우린 아무것도 못해. 그냥 그대로 힘이 쭉 빠져. <laughs> 직역 작작 되잖아.
뭔 소리야. 그, 진짜 그런 뜻이었어?
아니야. 서로 이제 티키타카 하자 이거지.
아, 그치, 그치.
들어가자.
잡자 잡자. 이거 헤드 맞았어.
필, 캐스야, 필.
얘도 필인데?
밀쳐, 야, 끌어당기기 드디어 찍었다.
내 이미 게임이 끝났어.
안돼.
아니다?
일로 와이?
뭐야 저거.
아, 나 점프 한 번만 해볼게.
아니, 뭐야? 뭐야? 어, 진짜 뭐지? 나 이렇게 죽을 거 아닌데.
이제 딱 여기서 그만 죽기 시작하면은 너는 세체윈이야.
나 팔콘 들어갈 수 있어?
그러면 이제 너가 피어리스 코칭한 정도의 커리어로 쳐줄게.
말리빈.
알았어. 너가 인정하는 거다.
그런 걸로 치자.
어, 레킹볼 왜 이렇게 잘하냐 이제? 아, 나도 레킹볼이나 해볼까?
나 숨겨.
지금! 오!
와, 트레 이거 진짜 피해.
철 뺐어. <laughs> 존나 빨라. 내 예상보다 빨라가지고 지금 당황함.
나면서 파라잡는 중. 3인 3인칭
간다.
어, 모모 hi.
어, 그거 맞아.
오! 잡았어.
오, 나이스.
나이스.
야, 초월을 소프트르세? 소프트르세 거의 그냥 길별 없는 것 같아.
와, 개빠르네. 존나 빠르구나. 맞출 수가 없네.
어, 뭐야?
에코 들고 가야지.
알아서
어? 아, 야, 업그레이드 개빠르다. 오케이. 아군 복제.
다른 걸 바꿔도 그렇게 리스크가 크진 않아요.
30% 하면은 바로 특전 차네.
그렇죠. 응.
나 한번 얘 해봐야겠다. 솜브라 해볼게.
야, 대대 하나, 둘, 셋.
아, 나 필.
야, 초기화 잘한다.
안 돼요. 애쉬방, 애쉬방.
팔콘 뭐야 이거?
개핀데, 다행이다.
도와줘, 제타야.
어, 혼자인데?
심해 보원 중.
나이스. 안 아파.
날라가고 있어, 나.
언제나 호응 가능.
와, 저게 안 좋네.
이러면은 바이러스 또 돌고 한 번 더 날리고. 오케이. 완벽하게 이해했어. 거점 인스.
아, 씨발. 못 잡았다. 와,
이러면은 바이러스 또 돌고. 오케이. 디바 해킹.
힐 줘봐, 여기.
이거 가자. 야, 부서졌다.
안돼. 으! 해킹! 힐 쳤어.
깔아놨어, 너.
아, 치명상 있으면 말만 해. 내일 줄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뭐야, 나 해킹하는데?
<laughs>
<laughs> 지랄이야 이 새끼.
와, 잘 지었는데?
아, 제가 다 힐. <laughs>
나 해킹, 나 해킹. 나 해킹, 나 해킹.
나이스.
<laughs> 나이스.
뭐야?
오케이. 해킹.
디바 필이야, 디바 필.
해킹.
오! 오, 해킹으로 힐 주는 거 약간 느낌 좋아. 요즘 애들 말로 느조시라 하죠?
죽지 마봐. <laughs> 늦으시고 나발이고.
느조 스킬.
뭐야, 10의 공저거.
근데 이러다 실컷 힐만 주고 지겠는데 이거.
네.
아니, 솜브라 2000이랬는데?
나이스. 이기긴 했다.
어, 씨.
나 최대한 디바 피해 다니면서 게임 할게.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내가 디바 등딱지에다가 드르륵.
나이스. 뭐야?
아, 죽겠다. 아우 씨부랄.
야, 디바 반피 아래다?
펑펑펑.
디바 막 갖다 놨는데?
이렇게 던져주는 거를 받아 먹어야 돼.
팔아야 돼.
야, 시그마, 야, 시그마 원이다. 됐어. 그래, 박멸도 없는 거 아닌가?
야, 뒤에 파라 있어. 빼야 돼, 빼야 돼.
여기 다 온다. 뭐야 어떻게? 아니 뭐야? 아니 어떻게 봤어?
정풀.
그냥 내가 틀에 올 수 있는 시간을 번다면?
안 돼, 안 돼. 우리 지금 힐 안 돼?
아,
아니 왜 저기를 하늘을 보고 다녀 이 새끼? 목에 담 걸렸나봐.
생긴 거 아니야?
그냥 보고 다녔나봐. 하늘이 그냥 경치 보고 싶어가지고.
야, 너 그거 왜 나가니? 힐 밴. 아, 얘 핵 같은데, 캐서디?
나 소주 잡았어?
아, 얘 캐서디 핵이다. 그래, 말했잖아, 내가.
아, 핵이야. 핵이었어. 나 심해 한번 해볼까? 심해 괜찮을 것 같은데. 자, 심해해서 파라만 안 뜨면은
아니, 나 디바 소리 나.
꿀맥인가, 얘네?
솔맥할 것 같아가지고 일단 심해하긴 했거든.
정화 빠졌어? 어, 씨발.
좀만 천천히 가는?
아, 그,
살아야 돼.
아, 예, 씨.
소재 필.
아, 다 할만해 할만해.
브리도 필. 오이씨.
바로 가자. 거점.
프리밤, 프리밤.
프리 개피?
그래? 나 왔어?
불 자르고, 꿀도 필.
홀짝컷.
여기 다시 정면.
쏘자, 쏘자. 플럽 빠졌다. 디바 필, 디바 필.
디아펑.
나 크림펜 먹고 올게. 아,
할만하지 않나? 할만한데? 야, 나 CCTV 개 좋은데?
아, 나 궁을 채워야 돼, 내가.
제발 제발. 켜봐 켜봐 켜봐. 궁 깔아줄게.
나이스, 나이스.
개꿀. 핵쟁이 이런 걸로 잡아야 돼. 야, 순간이동이 이거 거리 봐라. 와, 씨.
야, 한조 나왔어, 한조 나왔어, 빠꼬.
응?
야, 나 브리 보는 중, 브리, 브리.
아, 씨. 야, 이 새끼 빠꼬다. 빠꼬 켰어. 빠꼬 켰어. 한조 한조 개피.
한조부터 한조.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개빠꼬 켰어 지금.
아, 빼야 돼?
내가 궁을 무조건 쳐야 돼. 솔저 뒤에, 솔저
솔저 보이면 핑 좀 탱커가 찍어줘야 돼 먼저. 솔저만 조심, 솔저만 조심.
뒤에 있나봐. 아, 뒤에.
아, 씨발 이거 솔저 먼저 봐야 돼.
솔저 개피, 솔저 개피.
아니 솔저 봐야 돼 근데.
아.
힐러 보면 안 돼.
막턴 막턴. 아, 괜찮아. 이거 어차피 나 궁 돌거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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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디 어디?
나 왜 이렇게 깔게 그냥.
아, 솔저 보는 중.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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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나 불이 보는 중?
살면서 해야 돼요. 살면서.
아, 저기 나 해킹 먹어, 해킹 먹어.
안 왔자 안 왔자.
솔저 온다, 솔저 온다 이제. 좀 기다려봐. 솔저 오면. 호빵 호빵 호빵에서 호빵에서.
솔저다, 솔저다, 솔저다.
이겼어.
이 새끼.
개새끼.
<laughs>
와, 존나 잘 쏜다.
야.
이건 립도 못 따라해.
그니까.
없어.
와, 에임 지린다. 어? 클라이언트에서 연결 종료가 요청됐습니다? 야, 나 갑자기 튕겼어.
가끔씩 그래요.
아, 리플 보면은 튕겨?
리플 보면 어어.
아니, 난 뭐 내가 핵인가? 나 이 생각했네 순간. 그건 아니구나.
<laughs> 야야야.
나 순간 어? 사람들이 의심하면 어떡하지? 나 이 생각했어.
앉아봐줘.
짜리야?
야, 아, 나 생배 같은데.
아, 다 오긴 했는데.
야야야. 나이스.
나이스. 야, 이동포가 좋다. 개사기네 이거 그냥.
그 정도야?
그냥 개사기인데? 수면도 피해지고. 어이씨, 파라 메타 오겠다 이거 이러면은. 끌어당기기.
나 힐 되나? 아.
초월은 뺐어.
응, 프로필. 아, 솔 안 찼다. 아,
밀어봐 밀어봐.
나이스.
나이스!
GG.
아, 바로 좋았다.
그냥 방울 빼고 가는 디테일. 아, 나 진짜 3렙 포탑 한번 써보고 싶어.
그거 근데 좀 안 좋다던데?
3렙 포탑 안 좋다고?
소르하는 애들. 그거 말고 벽포탑이 훨씬 좋다는데, 애들 말로는.
그냥 뭐 사각에서 쏘니까 약간 찾느라 시간이 걸린다 뭐 이런 느낌일 것 같긴 한데. 나 근데 수리하는 것만 해봤는데 <laughs> 이거 너무 쓰레길라나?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어, 잠깐만, 잠깐만.
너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내가 수리해줄게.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야, 뭐야, 뭐야.
내가 일 줬어.
<laughs>
<laughs> 뚝딱뚝딱 소리나.
아, 이건 안 돼, 이건.
야, 일로 와볼래?
아, 빼야 돼, 빼야 빼야 돼. 오, 씨발, 피 힐되네, 진짜.
아, 존나 어이없다. 내가 너한테 600kill 줬다.
제발, 제발. 야, 벤처 필. 나이스. 빼봐, 빼봐. 우리 바티한테 힐 받아봐. 토르한테 힐 받아, 토르한테. 나이스, 나이스. 토르.
<laughs> 아, 포탑 씨.
나노 있어, 제발. 나 나노 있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힐 밴 없어, 근데.
나눠줄래, 나눠줄래?
<laughs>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어, 잡았어, 잡았어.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야, 뒤에 뭐 돌아있지 않냐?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아, 뚝딱뚝딱 씨.
어? 여기 개꿀이다. 와! 각이다, 이거. 아니야, 씨. 초치지 말고 저리 가세요, <laughs> 아저씨. 말카 이리 와.
불이야, 불이 원일이야.
아, 괜찮아. 내 아들내미 살아있다. 절대 못 부셔, 이거. <laughs>
아나도 반핀 거 같은데?
낙사.
살아봐, 윈스턴. 살 수 있으면? 해도 되고.
사는 중? 아,
할만하지 않나, 이래도? 많이 재워놨.
할만해.
나이스. 헬미. 필.
얘 괜찮아 너?
바로 움직이는 거 존나 웃기네, 그냥. 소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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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전. 소전 한 대?
꼼짝마. 와, 야, 꼼짝마 좋다. 아유, 개 좋은데?
포인트 캐리, 포인트 캐리.
아, 오케이, 오케이.
캐리, 필, 필, 필. 나이스.
야, 파라가 있다, 이거 진짜. 어쩔 건데. 나 움직이면서 쓸 건데.
나봐, 일로 와봐.
나이스.
나 예.
이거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아, 가. 왼방 서로, 왼방 서로. 너 토로까지 될 것 같은데, 파랗게, 앞에, 파랗게 하면은?
벤처 잡았.
응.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 포인트.
이동포가 생겼다.
아나도 슬립?
또
배트도,
와, 자탄.
필인데?
왼방 상원, 왼방 상원.
야, 다원인데 진짜?
아직 더
아, 나눠 썼다.
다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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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커.
나이스!
에타 대디 숨어. 아까 못 살릴 것 같아.
밀었어, 밀었어.
아, 살렸어.
아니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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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노, 나노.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더블 나노. 와, 더블 나노 지려.
왼쪽에 힐러 나온다.
어. 가물었거든? 뒤받쳐봐, 뒤받쳐봐.
왼방 바스랑 에타, 다필! 플레 다필! 나이스.
다스 반피.
파라 좋아, 달아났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안 나와, 안 나와.
포인트, 포인트 계속 필.
다필, 방안에서 다필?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clears throat>
메이 퍽은 일단 쓸 일이 없다.
오케이.
똥이라서.
나는 이번 시즌은 팔아야겠다. 딜러는.
파라 원챔.
진짜 그래야 될까봐 시메랑.